부의장님이 참석하셔서 축하의 말씀을 해주셔야 되는데 다른 일정하고 겹치셔서 제가 대신함을 이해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포천 비즈니스센터 착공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조속한 사업 진행을 위해 애써주시는 건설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바쁘신 일정 속에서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자리를 참석해 주신 백영현 시장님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급 물가, 고금리, 고환율 등에 따른 복합 경제 위기로 인해 우리 기업의 성장 잠재력이 크게 악화되고 있습니다. 과거에 머물러 있는 제도, 관행을 깨버리는 과감한 구조개혁 등의 노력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이제는 포천 비즈니스센터 건립으로 인해 금융, 기술 지원, 판로 확대 등의 원스톱 맞춤 지원, 맞춤 지원을 통해 우리 기업들의 경쟁력이 더욱 강화되고 나아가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될 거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포천 비즈니스센터 착공을 축하드리면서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